안녕하세요 여러분, K-잡 코리안 패스터 EPS TOPIK 한국어 선생님 서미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선생님과 함께 교통과 관계가 있는 표현들을 배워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자, 여러분 여기에 기차표가 있습니다. 이 기차표에 부산, 음, 서울이 있네요. 여러분 이것을 어떻게 이야기할까요? 네, 부산에서 서울까지 라고 이야기를 하면 됩니다. 자, 음, 그래서 부산에서 서울까지 갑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는 부산에서 무엇을 합니까? 네, 출발합니다. 그리고 어디까지 갑니까? 서울까지 갑니다. 그러면 서울에 뭐예요? 도착합니다. 음. 자, 또, 자, 저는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가요. 가요. 어, 어디까지? 저기까지. 음, 그래서 여기에서 저기까지 가요. <laughs> 갑니다. 자, 여러분 이것은 무엇입니까? 버스입니다. 어, 선생님 우리 버스 알아요. 그런데 왜요? 이거 무슨 이야기를 하고 싶으세요? 자, 이렇게 버스가 다니다. 어, 조금 어려운 것 같나요? 무슨 말일까? 한번 생각해 볼까요? <laughs> 자, 버스가 다니다. 이것은요. 자, 쉽게 말하면, 자, 저는 회사에 다닙니다.
음, 우리 회사 근처에, 자, 여러분 이건 몇 번 버스예요? 네, 이백 번 버스네요. 자, 이백 번 버스가 우리 회사 근처에 매일 와요, 가요? 어, 계속 있어요. 그것을 어떻게? 버스가 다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우리 회사 근처에 어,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그 버스 정류장에 이백 번 버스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매일 와요. 그것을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이백 번 버스가 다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또, 어, 기차표가 나왔네요. 자, 무엇을 이야기하고 싶을까요? 자, 이번에는 시간입니다. 시간이 걸리다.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 자, 간단하게, 자, 시간이 걸리다. 시간이 얼마나 필요합니까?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한 시간 걸리다. 이것은 무슨 뜻일까요? 예를 들어서 제가 택시를 타고, 택시를 타고 어디까지? 네, 기차역까지 갑니다. 음, 그럼 이 여기에서 기차역까지 시간, 시간이 얼마나 필요합니까? 그 이야기를 어, 한 시간 걸립니다. 음, 삼십 분 걸립니다. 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는 어떻게 모두 시간을 이야기를 하면 돼요. 한 시간, 뭐 십 분, 이십 분, 오 분 이렇게 시간이 걸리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부산에서 서울까지 어, 얼마나 걸려요? 이때 얼마나 걸려요? 얼마나는 뭐예요? 네, 시간입니다. 시간. 몇 시간입니까? 그것을 이야기하면 됩니다. 자, 여기서도 무엇을 공부할까요? 자, 가깝다. 음, 자, 그리고 멀다. 무슨 말일까? 자, 그래서 저는, 자, 여기 보세요. 여기 약국이 있습니다. 약국. 자, 약국과, 어, 커피숍은 어때요? 아주 가까워요. 가깝다. 그런데 약국에서 극장까지 이 거리는 어때요? 어, 멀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가깝다, 멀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음, 자, 갑니다. 어느 쪽으로 갈까요? 오른쪽으로 가세요. 오른쪽으로 갑니다. 같은 표현은 우회전하다 라는 뜻입니다. 오른쪽으로 가다. 우, 오른쪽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오른쪽으로 가다. 그럼 그 반대는 뭐예요? 자, 오른쪽 반대는 오른쪽, 음흠, 왼쪽입니다. 네, 그래서 왼쪽으로 가다. 그리고 다른 표현으로는 좌회전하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좌회전, 왼쪽을 이야기합니다.
오른쪽으로 갑니다. 우회전하다. 왼쪽으로 갑니다. 좌회전합니다. 자, 여러분, 여기는 자, 이 길, 이 길을 한국 사람들은 골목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네, 집과 집 사이 길, 음, 건물, 건물과 건물 사이 길을 우리는 골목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와, 어때요? <laughs> 자, 이게 다 뭐예요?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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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차가 아주 많지요? 이때 우리는 차가 막힙니다. 어, 길에 어때요? 이렇게 차, 차, 차가 아주 많아요. 그러면 차가 빨리 가요? 안 가요? 천천히 가지요? 그때 우리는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차가 막힙니다. 차가 막혀요. 또는 길이 막힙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 됩니다. 어, 자, 차하고 차하고 펑 된 거를 우리는 교통사고라고 이야기하고 그 동사를 교통사고가 나다 또는 같은 표현으로 교통사고가 발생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교통사고는 차와 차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차, 차, 펑 교통사고, 차, 사람 또 펑 교통사고입니다. 어, 차와 관계가 있는 사고들을 이제 차사고, 교통사고라고 이야기하고 그 동사까지 많이 이야기하기 때문에 알아야 됩니다. 교통사고가 나다, 교통사고가 발생하다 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자, 와, 이 사람은 지금 무엇을 합니까? <laughs> 자, 네, 여행, 여행합니다. 여행을 가다. 어, 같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행하다, 여행을 가다. 자, 자, 성수기, 비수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서로 어, 성수기, 비수기 반대 관계입니다. 선생님, 무슨 말이에요? 자, 성수기는 사람들이 정말 많이 여행을 가는 시간, 여행을 많이 가는 기간을 성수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음, 성수기, 사람들이 정말 많이 여행을 가요. 나도 가요, 너도 가요, 저기도 가요, 다 가요. 어, 성수기. 그리고 비수기는 사람들이 여행을 많이 안 하는 기간, 많이 안 하는 시간을 비수기라고 이야기합니다. 네, 사람들이 많이 안 가요. 안 가요. 쉬, 조용합니다. 자, 비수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비행기를 타고 여행을 가고 싶어요. 예, 그럼 무엇을 해야 됩니까? 먼저 표를 사야 합니다. 그것을 자, 예, 먼저 음, 먼저 매, 자, 뭐예요? 사다예요. 사다. 먼저 사야 합니다. 무엇을 사야 합니까? 기차표를 먼저 사야 합니다. 기차표를 예매하다. 또 비행기표. 자, 비행기표를 먼저 예매하다. 사야 합니다. 비행기표를 예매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보세요. 표를 사요. 어, 나, 오, 저는 오늘 한국, 저는 오늘 가요. 오늘 표를 사요가 아니고, 저는 한 달 후에, 일주일 후에, 뭐, 세 달 후에, 어, 고향에 갑니다. 서울에 갑니다. 미국에 갑니다. 인도네시아에 갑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먼저, 어, 표를 사야 합니다. 그것을 예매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 이것은 음, 표죠. 자, 표 <laughs> 다 알고 있죠? 네. 자, 여러분 여기서 좌석은 뭘까요? 좌석, 좌석 어디에 앉습니까? 여러분 고속버스, 기차, 비행기 모두 약속한 자리가 있습니다. 좌석이죠. 자, 여-, 여러분 이 표에서 이 사람은 어디에 앉습니까? 네, 사 호차, 사 호차. 기차가 어때요? 아주 이렇게 많죠. 일 호차, 이 호차, 삼 호차, 사 호차. 예, 그래서 사 호차에, 어, 십사 에이에 앉으세요 라는 거죠. 음, 그러면 이 십사 에이는 좌석입니다. 음, 기차 어디에 앉습니까? 좌석입니다. 자, 입석. 여러분, 입석이 뭘까요? 네, 지금, 자, 지금 이 사람은 좌석이 있습니다. 자리가 있어요. 그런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성수기라서, 어, 자리표가 없어요. 좌석이 없어요. 그러면 입석을 타야 합니다. 입석은 기차를 탈 수 있어요. 하지만 내 자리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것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좌석이 있으면 어때요? 아주 편안합니다. 하지만 입석, 자리가 없어요. 이렇게 서서 가요. 음, 어, 제 자리가 없어요. 그러면 좀 많이 피곤할 것 같아요. 그렇죠? 자, 그리고, 음, 왕복. 왕복은 자, 기차표를 삽니다. 비행기표를 삽니다. 자, 가요. 그리고 또 와요. 를 같이 사는 거를 어떻게 같은 표를 왕복이라고 하고, 저는 갈 때만 삽니다. 를 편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보통 비행기 표를 살 때 많이 하죠. 자, 가요, 와요 표를 한, 어, 표를 다 사요. 그것을 왕복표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갈 때 가는 표만 있습니다는 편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여러분 매진되다가 뭘까요? 네, 이것은 네, 뭐예요? 기차표가 매진되다. 음, 이 말은 이제 표가 없어요. 사람들이 모두 다 샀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 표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라는 뜻입니다. 매진되다. 다 사갔어요. 그래서 여기에 지금 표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매진되다. 그러면 여러분 좌석이 있어요? 없어요. 입석이에요. 이렇게 서서 가야 돼요. 음, <laughs> 많이 피곤하겠죠? 네. 자, 이 사람은 우리가 봤을 때 회사원인 것 같죠? 네, 회사원입니다. 자, 일 때문에 일이 있어서 다른 장소, 다른 지역에 가서 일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출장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출장을 가다. 음, 자, 출장을 갈 때 뭐 비행기를 타요? 괜찮아요. 네. 그리고 기차를 타도 괜찮습니다. 음, 자, 기차를 탄다고 생각하면 한국에서는 기차가 음, 케이티엑스도 있고 새마을호도 있습니다. 선생님, 케이티엑스와 새마을호 모두 기차 아니에요? 네, 모두 기차입니다. 이것은 기차의 종류, 어, 종류입니다. 케이티엑스를 타면 아주 빨리 가요. 슝! 음, 빨리 가요. 음, 케이티엑스 아주 빨라요. 빠르지만 조금 비쌉니다. 새마을호 기차, 기차 이름이에요. 새마을호 기차. 이 기차를 타면 어때요? 케이티엑스보다 조금 천천히 갑니다. 그래서 케이티엑스보다 표가, 표값이 조금 쌉니다. 네, 자, 기차, 기차를 타다. 저는 기차 중에서 케이티엑스를 탈 거예요. 그러면 케이티엑스를 타다. 음, 저는 천천히 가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기차를 탑니다. 어, 어떤 기차를 탑니까? 무슨 기차를 탑니까? 새마을호 기차를 탑니다. 자, 그리고, 어, 타요. 타고 이제 어떻게 해요? 이제 가야 돼요. 그래서 기차를 타고 가다. 케이티엑스를 타고 가다. 그럼, 음흠, 맞습니다. 새마을호 기차를 타고 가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 되지요. 자, 여러분, 자, 버스입니다. 버스를 타다. 네. 그리고 여행을 하는, 여행을 하기 위해서 타는 버스가 있어요. 그 버스를 우리는 관광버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음, 여러분, 이 관광버스는 뭐 학교, 회사 등, 어, 관, 어, 친한 사람들 있죠? 어, 사람들이, 어, 우리 오늘 여행하러 갑, 어, 관광하러 갑시다. 단풍 구경하러 갑시다. 음, 등산하러 갑시다. 이렇게 여행을 가기 위해서 타는 차를 관광버스라고 합니다.
관광. 무슨 뜻이에요? 어, 여행하는 버스죠. 여행. 자, 어때요? 우와, 벌써 끝났어요. <laughs> 자, 여러분 갈수록 단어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항상 복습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납시다.